부천역 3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 24평이고요. 대물세대로 3억 4,900에 드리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3천부터 가능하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부천역 3분 거리에 있는 14층으로 시공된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실사용 면적 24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부천역 근처에서 실입주금 3천에 가성비가 좋은 저렴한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거실의 폭은 3m 80이 나오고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3m 80이 나오고 있는 넓은 거실이고요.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싱크대는 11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3m 45가 나오고 있고요. 11자반 장롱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안방 화장실이고요. 두 번째 방인데요. 3m 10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인 자녀분이 충분히 이용 가능한 넓은 사이즈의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인데요. 2m 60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메인 화장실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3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실입주금 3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실사용평수 24평이 나오고 있고요. 고층에 있는 현장을 특가 할인 중에 있습니다. 3억 4천9백이면 최초 분양가 4억 2천이었는데요. 3억 중반이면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